11월 23일 월요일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2장 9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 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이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만 한 제단 앞에서 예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역대하 32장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예루살렘을 침략한 그런 전쟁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런 나라입니다. 아주 잔인하게 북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주민들을 인질로 끌고 갔습니다. 그런 앗수르가 오늘 히스기야 왕이 통치하는 유다를 침략합니다. 사실 이때 유다는 멸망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믿음을 보시고 앗수르의 손에서 유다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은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라를 통치한 왕이 주님께로부터 어떤 축복을 받게 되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가 됩니다. 지난 본문이지만 1절을 한번 보시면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여러분, 산헤립이 유다를 침략하였습니다. 당시 앗수르는 가장 강력한 제국이었습니다. 그런 앗수르는 파죽지세로 밀고 들어와 유다의 성읍들을 포위합니다. 산헤립, 바로 이 앗수르 왕이었던 산헤립은 유다 정도는 아주 쉽게 점령할 것이라 생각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의 생각과는 달리 그렇게 유다의 성읍들을 쉽게 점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지 성 밖에서 진을 치고 대치 상태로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1절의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대조되는, 비교되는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게 모든 일을 다 한 후에 산헤립이 침략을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겸손하게 섬긴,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모든 일을 다 한 이 히스기야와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한, 교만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해서 유다를 침략한 바로 산헤립을 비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번 전쟁은 바로 겸손과 교만의 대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전쟁에서 누가 이길지 그 결말이 쉽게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겸손한 히스기야가 승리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겸손한 자들을 존귀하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을 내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가 승리하는 것은 자신의 능력으로 승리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교만한 자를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산헤립을 응징하심으로 히스기야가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은 처음부터 히스기야와 산헤립의 싸움이라기보다는 교만을 싫어하시는 하나님과 교만한 산헤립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 명심하실 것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셔야 합니다. 끝까지 겸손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혹시 교만이라는 작은 싹이라도 있으면 속히 그 싹을 잘라내셔야 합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으로 겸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셔서 히스기야는 산헤립이 침략하자 먼저 유다의 성읍들을 방비합니다. 저들의 공격에 대비하여 최선을 다하여 준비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도 무장시킵니다. 히스기야는 백성들에게 앗수르의 군대는 육체의 팔에 불과하지만 우리에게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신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기에 결코 두려워하지 말 것을 주문합니다. 백성들은 히스기야의 말을 듣고 영적으로도 무장을 하였습니다. 유다가 이렇게 전쟁을 준비할 때 산헤립은 라기스를 포위합니다. 그리고 자기 부하 한 명, 그 장군을 예루살렘에 먼저 보내어 예루살렘 성을 공략하게 합니다. 이때 예루살렘 성으로 먼저 보낸 장군이 바로 랍사게 장군입니다. 이 랍사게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백성들에게 산헤립 왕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예루살렘을 향한 이 산헤립의 메시지입니다.
산헤립의 메시지의 핵심은 너희가 무엇을 의뢰하느냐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는 10절을 보시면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너희가 지금 예루살렘 성 안에 포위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너희가 무엇을 믿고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도대체 너희가 무엇을 의뢰하느냐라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주제는 당시 히스기야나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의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돈을 의뢰하십니까? 아니면 사람을 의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다 모래성과 같은 것입니다. 창수가 나면 모두 무너지고 사라지고 맙니다. 세상 것은 결코 우리의 의뢰 대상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시고 산성이시며 반석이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만을 의뢰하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산헤립이 너희가 무엇을 의뢰하느냐라고 묻는 의도가 무엇입니까? 이 말은 너희들이 의뢰하는 여호와는 결코 너희들을 구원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로 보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12절에 나옵니다. 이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만 한 제단 앞에서 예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여러분, 이 말은 히스기야가 개혁을 한답시고 수많은 산당들을 제거해 오직 예루살렘에서만 하나님만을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데, 그런데 허물어진 산당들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산당이라고 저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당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진노하여서 히스기야를 치시기로 작정하시고 지금 앗수르를 보내셨다라고 저들은 주장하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들의 말은 사실이 다 아닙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심리적으로 동요를 줄 수 있는 말입니다. 다는 아니지만 예루살렘 백성들 중에 산당을 제거하는 것이 마음이 불편했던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종교심이 많거나 미신에 유달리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이 말을 들으면 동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염병처럼 번져서 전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주는 그런 고도의 심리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13절에 나옵니다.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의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여러분, 앗수르가 지금까지 수많은 나라를 공격하고 정복하는 과정에서 그 어떤 신도 자기의 백성을 앗수르 손에서 구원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유다보다 훨씬 더 큰 나라들도 속수무책으로 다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스라엘의 하나님도 예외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도 절대 자기 백성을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할 수 없다고 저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이유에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뢰하자라는 이 히스기야의 말에 너희는 결코 속지 말라. 속히 지금 항복하고 성문을 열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산헤립은 지금 여호와 하나님을 다른 이방 민족들이 믿는 그런 무능하고 더러운 잡신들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산헤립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실 리 없습니다. 여러분, 산헤립을 보면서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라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너무나 어리석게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뭣도 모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조롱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들이 대적하거나 조롱의 대상이 될 정도로 그렇게 작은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크신 분이십니다. 우주보다 더, 아니면 인간의 상상력으로 정하는 그런 크기로도 한정할 수 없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낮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곳에 우리 인생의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승리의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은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